여러분 살면서 십사 킬로미터를 달려본 적 있으세요? 저도 이번에 처음으로 나가봤습니다. 얼마 전에 십 킬로미터를 뛰어보고 아, 할만하겠다 싶어서 나갔는데 어땠을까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여기는 울산 종합경기장 보조 경기장인데요. 여기서부터 오늘 동구까지 십삼 점 칠 킬로미터를 달려서 들어갈 예정입니다. 과연 할 수 있을까요? 가기 전에 트랙을 조금 달리면서 몸 좀 풀고 해서 십사 킬로미터 정도 달려왔습니다. 아홉 시 삼십사 분이고 그럼 챌린지 시작하겠습니다.
가을에 들어섰다고 하지만 아직은 꽤 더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비가 와서 달리면서도 비를 좀 맞은 것 같아요. 달리는 당시는 공복 상태였고 아무것도 먹지 않고 물만 한 모금 마시고 나갔었으니까 굉장히 배가 고프더라고요. 달릴 때부터. 초반에 달릴 때는 기분이 꽤 괜찮았습니다. 사람도 아무도 없었고 중간중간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있긴 했지만 그래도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올 때마다 반가웠고 달리는 것 자체도 선선한 바람도 중간중간 불었기 때문에 그렇게 뭐 덥다고 느끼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습니다. 제가 이 길을 십몇 년 만에 걷는데 제가 군대 갈 때 울면서 걸었거든요. 이 길을. <laughs> 진짜 그때는 군대 가기 싫어가지고
삼 킬로미터 이십사 분,
밤에 여기 근처에 번화가에서 술을 마시고 저기를 밤에 술에 취해서 울면서 들어갔었습니다. 부끄럽네요. 그때가 아마 새벽 세 시쯤 됐었는데 주머니에 돈이 삼천 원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가다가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택시를 타고 싶은데 택시를 타지도 못하고 돈도 없으니까 그래서 겨우겨우 들어가서 한참 들어가서 겨우 이제 택시를 탔는데 이제 택시 아저씨한테 말씀을 드렸죠. 저 삼천 원밖에 없어서 삼천 원치만 타고 내리겠다라고 했더니 아저씨가 미터기를 끄시더니 <laughs> 저를 보시고 그냥 가자, 집이 어디냐. 그래서 집까지 무사히 도착을 했었습니다. 기억은 잘 안 나긴 하는데 그때 너무 고맙더라고요. 학생이니까 돈이 없던 때라서 제가 당시에 한 달 용돈이 삼만 원이었는데 그때 술도 아껴 먹는다고 그 편의점에서 술을 사서 놀이터에서 먹고 과자랑 그렇게 해서 먹고 들어가던 길이었거든요. 그런 길이다 보니까 진짜 돈이 없어가지고 그러는데 <laughs> 그렇게 택시를 타고 다시 집에 갔었습니다. 택시 내릴 때쯤에 너무 감사해가지고 계좌번호라도 가르쳐 주시면은 제가 계좌번호로 택시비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택시 아저씨께서 군대 가는 거랑 그런 얘기를 들으시더니 그냥 잘 다녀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저씨도 이제 저희 집 근처에 내려다 주시고 가셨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더니 이 길을 들어설 때부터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오랜만이다. 그리고 그 아저씨는 잘 계실까 하고요.
오 킬로미터 사십이 분,
이쯤에 아산로 끝이고 여기서 이제 갈림길이 있는데 여기까지는 그렇게 힘들진 않았습니다. 달려오는데도 거의 평길이고 길이 약간 좀 비스듬해서 달리는데 한쪽으로 체중이 조금 더 실리긴 했지만 그래도 그렇게까지 불편하다거나 이런 건 없었어요.
육십 분에 칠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여기부터는 산이 옆이라 그런지 날파리들이 좀 많았고요.
팔 킬로미터 칠십 분,
이제 여기 다리부터는 오르막 내리막이 좀 있어서 페이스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 십 킬로미터.
여기부터 오르막길이라서 제일 힘들었습니다.
아, 움직여. 움직여. 아.
넘어가는 고개까지 해서 계속 오르막길이다 보니까 잠시 쉬는 신호등이 있지만 그래도 오르막길이 계속 있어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오르막길을 달리면서 이제 평지에서는 미들풋으로 해서 언덕을 올라왔더니 발목에 상당히 데미지가 많이 갔고 그리고 무릎에도 데미지가 많이 가서 중간에 한번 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번 십 분 정도 쉬고 집까지 도착했습니다. 저는 집에 도착을 잘 했고 한 번 정도 쉬었긴 하지만 그래도 목표는 달성한 것 같습니다. 약간 아쉬운 게 중간에 한 번 쉬었다는 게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것도 거의 다 와서요. 한 번에 올 수 있었는데 페이스는 zone two로 달리려고 노력을 했고 역시나 zone two로 거의 다 존이 잡혀서 심박수가 돼 있었습니다. 많이 달렸고 발목이 뭉치고 무릎도 아팠기에 조금 스트레칭을 하고 집에 들어갔는데요. 집에 들어가서도 계속 무릎이랑 발목이 아팠고 다음날 이제 일어나서도 역시나 무릎이나 발목이 뻐근함과 근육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육통 때문에 다음날은 달리지는 못했고 이날은 대신 운동하려고 자전거를 타고 한 바퀴 정도 돌았습니다. 간단하게. 한동안 부담이 될 것 같아서 다 괜찮아질 때까지는 당분간은 달리지 않을 생각이고요. 대신에 자전거를 조금 타면서 계속 유산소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저의 채널은 작은 습관으로 진짜 변화를 하는 저의 챌린지들을 담아가고 있습니다. 다른 변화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통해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